안녕하십니까, 박상후입니다. 시진핑이 외국에 나가지 않고 중공에만 있은 지 벌써 일 년 칠 개월하고도 이십여일이 지났습니다. 육백여일 동안 원격 영상 방식으로만 외국과 소통했습니다. 블룸버그는 구월 십일 유럽의 한 외교관을 인용해 시진핑이 아직도 지이십 참석 여부를 결정하지 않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전염병 감염을 우려하기도 하지만 결정적으로는 반도체 수급, 홍콩, 위구르 문제 같은 불리한 이슈가 많은 데다 세계적으로 따돌림을 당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블룸버그는 분석했습니다. 서방 각국 지도자들이 전염병 우려 없이 요즘은 자주 대면으로 만나지만 시진핑의 처지는 다릅니다. 전랑 외교로 수많은 나라들의 원성을 산 데다 미국이 서방 세계를 주도해 중공을 포위 공격하고 있기 때문에 시진핑으로서는 밖으로 나가기가 상당히 껄끄럽습니다. 게다가 대내적으로는 권력 암투가 심각해 출국했다가 무슨 변고라도 발생할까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시진핑은 일전에 다섯 명을 상장으로 진급시켰습니다. 시진핑은 아직 군대를 장악하지 못하고 있는 증거라고 여러 평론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중공군의 관영매체 해방군보는 구월 십일 시진핑을 염두에 둔 듯한 미묘한 문장 하나를 게재했습니다. 아마도 상하이방이 내밀하게 군심을 장악하고 있는 듯한 글입니다. 제목은 기치를 선명하게 들고 하오하오 시엔성을 반대한다 였습니다. 하오하오 시엔성은 말 그대로 좋은 게 좋다는 식의 두루뭉술한 도덕군자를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은밀하게 누군가를 대변해 다른 누군가를 조롱하고 있는 겁니다. 이 글의 작자는 문장 속에서 삼국연의를 인용했습니다. 하오하오 시엔성은 원래 동한 말년에 사마휘를 지칭하는 표현이라고 소개합니다. 사마휘는 보통 마음과 행동이 물과 거울처럼 맑다고 해서 하오하오 시엔성이라는 별명과 함께 수경선생으로도 불립니다. 사마휘는 학식이 풍부하고 사람의 능력을 알아보는 눈이 출중했습니다. 제갈량과 방통을 유비에게 소개해준 이가 바로 사마휘입니다. 사마휘가 복룡봉추를 모시던 주군인 유표에게 천거하지 않은 이유는 유표가 속이 좁아 충신과 간신을 구분하지 못하고 착한 일을 모해하기 때문이라고 해방군보는 설명했습니다. 해방군보는 또 옛날에 무도한 사회 환경에서 지혜와 재주가 있는 이들은 현명한 철학으로 보신을 했다. 스스로를 깨끗이 하고 아끼면서 산속에 은거했으니 이는 충분히 이해할 만하다. 지금 공산당이 영도하고 있는 사회주의 중국도 이와 다르지 않다. 이런 환경에서 하오하오 신성, 사마휘가 될 필요가 없다는 뼈있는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그러니까 말인즉슨 속 좁고 충신과 간신을 구별하지 못하는 유표를 들어 시진핑을 은근히 비판한 것 같습니다.
용감하게 칼을 뽑자, 용감하게 투쟁하자는 호전적인 글을 게재해온 해방군보가 갑자기 이상한 문장을 발표한 것은 마음속에 담아뒀던 군부의 정서가 표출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군부 내 장저민 쩡칭홍 인맥이 시진핑에 대한 불만을 이런 식으로 표현했다고 중화권 분석가들은 해석하고 있습니다. 상하이방의 집권 시대는 군부가 마음 놓고 부정부패를 저질러 부를 추구할 수 있었는데 이제 대놓고 그럴 수가 없는 데 따른 불만이라고 아폴로 신문망은 평가했습니다. 시진핑은 또 알리바바, 디디추싱, 텐센트 같은 상하이방 배후의 거대 아이티 기업들을 두들겨 잡고 있습니다. 동시에 쩡칭홍 가족과 태자당이 장악하고 있는 연예계에 대해서도 대숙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장저민 쩡칭홍파는 해외 여론을 사주해 시진핑을 공격하면서 자기 편을 고무시키고 있습니다. 조지 소로스가 세 번이나 시진핑을 비난한 것도 이와 무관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시진핑으로서는 내년 이십 대 당 대회에서 연임을 확신하지 못하면 앞으로도 해외 방문하기가 어렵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자오웨이를 둘러싼 중공 최고 지도층의 거대한 커넥션의 흑막이 서서히 밝혀지고 있습니다. 확실한 것은 그녀가 최고위층 권력투쟁 속에서 위력적인 뇌관이란 사실입니다. 자오웨이는 장저민의 확실한 비호를 받아왔다는 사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베일에 쌓여 있었던 자오웨이의 남편 황여울롱은 장저민의 정부 황리만의 조카인 것으로 밝혀졌다고 중화권 매체 칸중궈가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또 황여울롱 배후의 물주가 장저민 파벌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시나왕의 보도에 따르면 자오웨이와 황여울롱 부부의 롱웨이 문화공사는 주식시장 진입이 금지됐었습니다. 롱웨이 문화공사라는 페이퍼 컴퍼니를 내세워 덩치가 엄청난 완자 문화공사를 매입한 주가 조작 사기 사건이 벌어졌기 때문입니다. 이때 중국 경제부 산하의 매체가 이들 부부 회사의 물주를 추적했었습니다. 그 결과 배후의 인맥과 돈줄은 당시 선전시 시서기였던 황리만으로 드러나는 모양새입니다. 황리만은 자오웨이의 남편 황여울롱의 고모였습니다. 중국 경제부 산하의 매체는 그러나 황여울롱이 황리만 덕으로 선전에서 큰 돈을 벌었다고 직접 구체적으로 수법을 언급하진 않았습니다. 두루뭉술하게 이들이 친족관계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팔 년 황리만이 선전시 서기로 있었을 때 황여울롱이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돈을 쓸어 담는 시기였다고 서술했습니다.
그러나 공개 자료를 보면 황리만은 천구백구십팔 년에 광동성 부서기를 지냈고 선전시 서기가 된 것은 이천일 년이라 기본적인 팩트는 오류가 있습니다. 따라서 확인은 필요하지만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을 두고 아니 땐 굴뚝에 연기가 나겠는가 하는 게 대체적인 여론입니다. 황리만과 장저민이 예사로운 사이가 아니라는 것은 선전의 정관계에서는 모르는 이가 없을 정도로 널리 알려진 내용입니다. 황리만은 결코 미모의 여성은 아닙니다. 하지만 남자의 마음을 사로잡는 데는 아주 재주가 있는 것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학창시절에는 많은 남학생들이 그녀를 사로잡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서로 시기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팔십 년대 초 장저민이 전자공업부장이었을 때 황리만은 전자공업부에서 근무했습니다. 당시 향수 냄새를 짙게 풍기던 황리만은 오후 휴식 시간이 되면 장저민의 사무실에 들어가곤 했다고 전해집니다. 이후 장저민은 왕다오한에 의해 상하이 시장으로 발탁됩니다. 장저민은 이때 황리만을 전자공업부 판공청의 부청장으로 승진시킵니다. 이후 서로 떨어지게 된 장저민과 황리만은 매일같이 전화통화를 했는데 전화비가 엄청나게 나왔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계속 내연의 관계를 이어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천십칠 년 자오웨이와 황여울롱 부부가 주가 조작 등의 혐의로 증권감독원의 처벌을 받았을 때 이들 부부는 낙마한 전 선전시장 쉬종홍의 재산을 빼돌렸다는 이야기도 파다했습니다. 그런데 이 쉬종홍이란 인물은 장저민의 정부 황리만의 심복이라고도 합니다. 쉬종홍의 부패 규모는 상당했는데 가까스로 사형은 모면했습니다. 쉬종홍이 부패 혐의로 낙마한 시기는 왕양이 광동성을 통치하던 시기였습니다. 왕양은 공청단 소속으로 후진타오와 아주 밀접합니다. 후진타오는 쉬종홍을 숙청함으로써 황리만의 실체를 드러내고 오랫동안 정법계통을 지배했던 저우융캉 등 장저민파의 인맥 연결고리를 도려내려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때 자오웨이의 남편 황여울롱은 쉬종홍과 동향으로 그의 운전기사도 했었다고 관영 매체는 보도했습니다. 물론 황여울롱은 이를 극구 부인했습니다. 또 이천십칠 년 십이월 중국 경제주간의 지방뉴스 부지임 똥셴피는 개인 웨이보 계정에서 특이한 사실을 밝혔습니다. 쉬종홍이 이천십일 년 사형유예 판결을 받고 싱가포르로 도망갔을 때 황여울롱이 그의 재산을 몰수했으며 자오웨이는 쉬종홍의 정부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동셴피는 이 내용을 곧바로 삭제했습니다.
쩡칭홍 가족과 밀접한 자오웨이가 사라진 뒤 쩡칭홍의 조카인 쩡칭화의 딸 쩡바오바오가 채무 위기에 몰렸습니다. 쩡바오바오는 부동산업체 화양연, 영어로 판타지아 프로퍼티의 설립자입니다. 그녀는 이천십사 년 칠월 저우용캉이 수사를 받을 때 당국에 끌려가 조사를 받은 것으로 알려진 바 있습니다. 구월 칠일 블룸버그는 시티은행과 스위스 크레딧이 화양연의 담보가치를 인정하지 않기로 결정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더 이상 회사 운영 자금을 대출받을 수 없게 됐습니다. 이는 쩡칭홍 가족들이 중공에서 정치적으로 위기에 처했기 때문에 위험관리 차원에서 내린 결정입니다. 자오웨이 풍파를 계기로 중국 내 권력투쟁의 구도가 실타래처럼 표면화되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